열대강의 미로! 열대지역을 재밌는 롤러코스터가 있는 공원으로 만들어 나가세요. 최소 길이가 천이백 미터 이상이고 흥미도가 최소 칠이 넘는 열 개의 다른 종류가 있는 롤러코스터를 공원에 운영하세요. 어, 열 개의 롤러코스터를 지어야 합니다. 일단은 시작하죠. 아, 일단은 뭐 있나 한번 볼까요? 이거 여-, 기간제는 없으니까 여유롭게 하면 돼요. 게다가 돈도 지금 만 삼천 달러 있는데 경비가 좀 비싸긴 하네. 괜찮아요, 그래도. 일단 연구 목록 한번 볼까요? 음, 운송기구는 뭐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고, 얌전한 기구는 요 정도만 있으면 돼요. 일단 풀고, 롤러코스터가 일단 열 개가 안 되네. 일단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걸로 천이백 미터 못 넘기거든요. 이걸로 천이백 미터 넘기면 아마 되게 기괴한 롤러코스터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지금 지을 수 있는 롤러코스터가 wooden이랑 주니어랑, 주니어도 좀 이상하긴 한데 할 수는 있어. 탄광이랑 서스펜디드 그리고 플라잉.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못 쓰는 거거든요. 롤러코스터 눌러 놓습니다. 그러면 어 위에 오타 났어요? 잠깐만. 됐다. 오타 고쳤어요. 그 다음에 앞에 롤러코스터를 더 개발해야 돼요. 근데 롤러코스터 어차피 열 개 지으면 한참 걸리니까 이거는
헌가야 우산 사 달러.
우선 누구 맘대로 사 달러예요. 우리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그만큼 돈을 많이 벌어야지 많은 걸 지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 그, 그런 거 제한하면 오히려 니네들이 더 재미없어. 니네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아무튼 롤러코스터 더 개발하고 냅두고, 스릴 있는 거는 더 나와야 돼요. 이거 더 나와야 되고, 물놀이구는 지금 있을 건 다 있거든요. 아마 여기서 이거 더 개발하는 건 보트 이거 종류만 더 개발 더 나올 거야 아마.
희생자 현황, 사고, 천육십사 명, 익사, 만 구천사백육십팔 명, 폭발, 만 오천삼백오십팔 명, 공허, 서른일곱 명, 청부살인, 한 명, 총 삼만 오천구백이십팔 명.
<laughs> 아니 저거, 저거 공원 시작할 때마다 그 공원에 있는 것만 계산해줘야죠. 저렇게 하면 오해하잖아 사람들이. 이거 아마 물놀이구 더 개발 눌러놔도 이거 보트 종류만 더 튀어나올 거야 아마 내 생각에는. 어, 왜냐면 있을 거 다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물놀이구 빼주고요. 상점은 먹을 거랑 마실 거 있고, 그 다음에 아, 안내소가 없다. 안내소. 안내소가 없네? 그럼 상점 먼저 채워서 놓을게요. 안내소랑 화장실도 없는 것 같은데? 화장실이 없네? 에이티엠기도 없고. 일단 뭐야, 상점만 우선으로 해놓을게요. 상점 우선으로 해놓고, 이거 정상이 아니고 최대기금으로 최대기금 해주고 아마 나오겠죠. 그 다음 문 열어줍니다. 이게 공원 입구가 두 개야. 음, 일단은 일단 완전 극초반이니까 롤러코스터부터 바로 시작하지 말고, 아니고 롤러코스터부터 시작해볼까 그냥? 아니 아니야. 그러면은 초반에 이거 짓는데 시간 걸리니까 시간 짓다가
우산 오늘도 이십 달러죠. 또 똑같은 테크 트리죠. 역겹죠. 하하하.
테크 트리라는 테크 트리라는 거 자체가 똑같이 이렇게 전략을 하는 건데 그게 왜 역겨워요?
하하하하하.
일단 스릴 있는 기구를 지어볼까요? 음, 회전목마부터 지으면 얘네들이 맨날 싫어하더라고. 너무 똑같다고. 테, 똑같은 테크 트리라고 막 역겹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트위스터를 먼저 지어볼게요. 트위스터를 음, 여기다가 지어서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지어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입구 출구. 오늘은 약간 다르게 색다르게 테스트하고, 테스트한 동안에 약간 오리지널틱하게 만들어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대기줄을 두 칸밖에 못 쓰지만 생긴 게 이쁘니까 괜찮아요. 초록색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녹색 보도. 문 열어주고 음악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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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 틀까?
아름다운 아마존을 파괴하는 모습이다.
무슨 파괴예요? 아름다운 무슨 아마존을 파괴해요? 여기 내 땅이야, 내 땅, 내 땅. 내가 구매한 겁니다. 정식으로 구매했어. 여기 내 땅이 이만큼. 이만큼 내 땅이에요. 이만큼. 이 섬은 내 땅이 아니야. 이 섬은 그래서 파괴를 안 할 거예요. 아, 물론 내가 여기 파괴를 한다는 건 아니에요.
펌피셜, 남들이 하는 대로 하는 창의적이지 못한 길은 걸으면 안 된다.
<laughs>
그러니까 우산 이십 달러라는 편견에서 벗어나 임마.
내가 이 아마존을 파괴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음악이, 음악 파괴라는 단어랑 이 음악이랑 같이 들어오니까 너무 이상하다. 빨리 바꾸자. 어, 어, 래그타임. 래그타임 틀게요. 래그타임. 신나는 래그타임. 음, 여기는 일단 꽃을 심어줄까요? 꽃? 꽃을, 흰색 꽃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봐 또또또 한마디를 안 지려고 그러니 우산은 사 달러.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이쁜 광장 만들어줄 거예요. 이쁜 나무 좀만 몇 개만 뽑고요. 나무 뽑고 나무 다시 심어줄 거예요. 나무 다시 심어줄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흙길을 이렇게 네모나게.
우산 이십 달러는 너무 높소. 사 달러쯤 합시다.
그 다음에 우산 아직 개발도 안 됐어요. 음, 그 다음에요. 여기도 심고 여기 큰 사거리를 만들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브금 사용자 음악 이 틀어줘. 전국 노래자랑 틀어줘.
안 돼요. 그거 너무 안 어울려서 안 돼. 여기서 이, 이 상황에서 어울리지 않아. 그 다음에 음, 여기는 또 음, 여기는요 어떻게 쓸 거냐면은, 아!
나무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여기다가 엄청나게 좋은 생각이 났어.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음, 여기 이렇게 해서요. 아, 이게 아니고 땅을 올려, 땅을 올려줘.
외래 좀 심어서 환경 파괴하는 거 봐.
땅을 올려서 <laughs> 땅을 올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올려줘. 여기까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려줍니다. 그 다음 터널 있잖아요. 터널? 터널을 여기다가 검은색 만들어서
기념품 가게는 장식이냐?
그 다음에 아 맞다, 기념품 가게 있지. 생각해보니까 기념품 가게가 있었죠. 우산을 팔아야겠죠. 그러면 우산을 여기다가 해서 우산 가격 똑같은 테크텍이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음 가격을 오늘은 좀 색다르게 해볼까요? 맨날 하는 가격과 다르게 길 연결해 줄 거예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브라질 놀이공원처럼 만들어달라고요? 브라질 놀이공원 어떻게 하는 건지 내가 모르는데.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십구 점 구 달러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 길 이쪽도 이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길 왜 만들었냐면요. 길 왜 만들었냐면 여기 메이즈 지을 거야. 메이즈. 이쁜 메이즈를 여기다가
얘들아, 오늘은 헌가가 지영이의 구멍을 많이 뚫을 예정이니 기대해도 좋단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요. 일단 입구 지어주고요. 그 다음 출구 지어줍니다. 방향을 잘 맞춰야 됩니다.
광장성애자세요.
됐어. 그 다음에 문 열어주고요. 그러면 여기 길 안에 이어진 거예요. 길 안에 이렇게 이어져 있어. 이 검은색 길 이어져 있죠. 벌써 들어가죠. 메이즈 들어갑니다. 가격은 일 점 이 달러로 좀만 올려주고요. 트위스트보다 인기가 많네. 동접자 늘려줄게요. 미로 일. 동접자를
안내소가 없으니 기념품 가게로 창조창녀라는 모습이다.
뭐가 창조창력이에요. 화장실 나왔거든요. 우리 아마존이라서 비가 많이 올 거예요. 아마 비가 많이 오니까 그 비 우산 안 파는 것보단 파는 게 낫죠. 화장실 여기다 지어줄게요. 입구 바로 옆에다가 지어주고.
트위스터. 빨강과 하얀. 실패한 디자인.
에이, 이거는 이거는 빨간색이 빨간색이랑 흰색 그, 뭐야 모양이 그건 아니지. 억지지. 그 다음에 음 여기다가 여기다가 벤치를 오늘은
날씨 너무 좋네. 비 한 방울도 안 온다. 헌가 방송 보기 딱 좋은 날씨야.
오늘은 벤치 말고 일반 벤치 내가 너무 많이 쓰, 색깔적으로 내가 이걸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오늘은 좀 색다른 이런 거 써볼게요. 나무 의자, wooden wooden 벤치죠. Wooden 벤치. 사실 이것도 wooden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항아리 쓰레기통 모서리 놔둬주고요. 음 가운데는 이걸 만들게요. 도약하는 분수, 도약하는 분수 네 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걸로 해서, 아니야 이거 별로 안 이뻐. 통나무, 통나무로 해서 이렇게 약간 아마존틱한 느낌을 내야 돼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나무 울타리. 근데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꾸미면서 하면 안 되는 게 지금 손님이 벌써 구십 명이 들어왔잖아요. 구십 명이 놀거리를 만들어주고 이런 걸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놀거리가 없는 상황에서 이런 거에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하고 있으면 안 돼요. 빨리 놀거리부터 만들어줄게요. 여기 쓰레기 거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 뒤에는 launched free fall을 만들어줍시다. 근데 이쪽에 너무 붐빌 수도 있으니까 좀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쭉쭉쭉쭉쭉쭉 가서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지하에 이렇게 넣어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입구랑 출구 <laughs> 입구랑 출구 위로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이게 입구랑 출구가 여기 있어요. 여기 검은색 보여요? 검은색 보도 여기? 여기 검은색 보도 여기랑 이어져 있는 거예요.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헌가놈의 사리사욕을 위해 나무로 가공되어져 버린 아마존의 나무들에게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이게 지금 단면 자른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엄청난 완벽한.
헌가야 벤치 말고 의자 해주면 앙되냐 의자.
왜요? 왜, 왜, 왜 자꾸 그런 걸 듣고 싶어 하는 거야? 입구랑 출구 만들어줄까? 입구 출구 만들었었나? 만들었죠? 여기다가 대기줄, 지하에다 대기줄을 하나, 아니야 이렇게 하자. 그냥 올라가게 올라가게 해서 여기다가 이거 없애주고 여기거든요. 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흙길, 그 다음에 검은색 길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 다음 얘는 테스트 하는데 하양으로 할게요. 사실 하양이 약간 더 좋거든요. 근데 하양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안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일단 저 설정 가서 클릭을 한 번 해서 바꿔야 되잖아? 그게 일단 불만이고, 그 다음에 저 천천히 올라가는 게 너무 답답해 나는. 여기다 또 광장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멋있는 광장. 광장이라고 하기, 아직, 하기엔 아직 뭐하죠 좀. 그 다음에 여기는 돌을 합시다. 돌. 돌 입구로 만드는 거야. 무서운 돌 입구. 약간 던전 입구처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 여기는 들어갈 수 없게 해줍시다. 이런 걸로 통나무로 못 들어가게 해줍니다. 그 다음 여기는 대기줄 말고 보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합시다. 그 다음에 이거 문 열어주고, 문을 열어주고, 가격 조절해주고, 가격은 런치 스프링 왜 땅에 묻냐고요? 나는 땅속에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갑자기 툭 튀어나오잖아요? 뭔가 지하에 있다가 갑자기 바깥으로 툭 튀어나왔다가 다시 지하로 툭 들어가는 그게 너무 좋아요 나는. 우리 지금 칠천구백 달러 돈 꽤 많이 썼어요. 어, 정보 롤코 투에서는 하향 발진이 버그로 <laughs> 수치가 무조건 좋게 나왔지만
White and red, failed design.
수치, 수치가 좋게 나왔지만 버그로 수정됐대요. 하지만 이미 했으니까 바꾸진 않겠습니다. 이쪽 다리에 아무것도 없어. 여기도 뭔가 만들어줘야겠죠? 여기 지금 차별하는 것 같잖아?
어제는 생존자 파괴 본능, 오늘은 나무 파괴 본능, 꼭 그렇게 다 파괴해야만 속이 후련했냐.
내가 나무를 파괴, 이 맵, 오늘 맵 하면서 나무를 파괴하는 것보다 심는 숫자가 더 많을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정말 못 믿겠으면 세봐도 됩니다. 내가 부순 나무가 많은지 심는 나무가 많은지 세보세요. 아마 심는 나무가 더 많을걸? 음, 여기는 메이즈가 여기만 있으니까 대칭이 아니야. 대칭이 아니라서 이쁘지가 않네요. 이거 메이즈를 이용해서 이렇게 메이즈는 손가는 대로 만들면 돼요. 메이즈 이거 모양에 따라서 수치 뭐 다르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메이즈는 이 면적이랑 똑같, 메인 면적에 비례해요. 그냥 수치는. 입구 출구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요, 이거 올려서 올려서 이렇게 올려주고, 세 개짜리 다 올리면 되겠다. 그 다음 여기도 올려주고요. 길을 이어줘야겠죠? 길은 이렇게 해서 <laughs> 나무야 미안해는 뭐야 저거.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 쭉쭉쭉 하나 둘 이렇게 쭉쭉쭉 만들어줍니다. 여기까지 아니죠? 왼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됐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여기 흙길로 여기 튀어나온데 다시 이걸로 바꿔주고요. 수준각하게 가봐야 됐네요. 그 와중에. 그 다음 이거 문 열어주고, 이것도 문 열어주고, 이것도 문 열어주고. 우리 그러면은 공원 놀이기구 엄청 빨리 뻥튀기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 세, 세 칸짜리 올렸잖아요. 여기는 뭐 할 거냐면은 여기도 세 칸짜리 기구를 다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땅 다듬어서.
스판장 헌대장어 저기 나무가 거슬린다.
병사를 불러라.
땅을 따뜻하게 다듬어서. 저는 병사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아, 여기 아니죠? 아까 더 올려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내려주고, 안 보이니까 투명하게 하고, 이쪽도 내려주고, 여기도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럼 다 됐죠? 그 다음에
나무의 친구 우드는 펀가의 약속을 기억할 것입니다.
녹, 녹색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그 다음에 보도 하나 둘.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따가 엄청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여기 뭘로 안 했죠? 다시 올려주고요. 올려주고 올려주고. 어, 손님들이 배가 고프지만 음식을 찾을 곳을 찾지 못했대. 음식, 음식. 음식을 팔자. 음식은요, 음식은 일단은 이쪽에다 짓자. 이쪽에다. 여기다가 이게 임시로, 임시로 햄버거 가게 하나 지어놔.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음료수 가게가 아니고 수정과 가게. 햄버거와 음료수 굉장히 새로운 조합이죠. 그 다음 그 옆에 화장실. 아, 화장실이 아니고 내 화장실 가면서 음료수 가게 지었지? 화장실 지어줍니다. 됐어. 신개념 조합 수정과와 음료수. 음, 요 위에는 이제 세 칸짜리를 만들, 만들 건데요. 트위스트 지었으니까 세 칸짜리가 또 뭐가 있지? 회전목마? 삐뚤어진 집? 회전목마 짓자. 회전목마를 짓고 회전목마 입구 출구. 그 다음에 회전목마 음악을 틀게요. 그냥 테스트하고 문 열고 이거 음악 끄고. 회전목마 음악 역시 좋아. 회전목마는 노란색, 빨간색 이 색깔이 제일 이뻐. 그 다음에 트위스트도 노란색으로 바꿀게요. 노란색, 빨간색으로 바꿔. 어, 이거 이상하다. 맥도날드 색 같대. 이거 노란색과 이거 빨, 이것도 이상한가? 음, 이거 노란색으로 하고 이렇게 할게요. 그냥 이거, 이게 이쁘다. 이렇게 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게 이쁘죠?
오늘은 노랑이냐?
이게 약간 곡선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름 이쁘게 만들 수가 있어, 모양을. 그 다음에 여기 벤치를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맥도날드가 머스타드 소스를 들고 아마존을 습격하고 있는 모습이다.
아, 아니에요. 아, 억지다, 억지. 억지죠, 억지. 그 다음에 어, 이거 멋있다, 멋있다. 이거 색깔도 색깔도 좀 멋있게 검은색에 해서 이렇게 체크무늬로 체크무늬로 하는 거야. 오, 완전 멋있어, 완전 멋있죠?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멋있죠? 그 다음 이 광장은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일단 나무를 좀 치우고,
특집 삼 부작 다큐멘터리 아마존의 눈물 제일 부 악덕업주 펀가 타이쿤의 무분별한 개발로 파괴되어가는 나무들을 충격 공개.
아, 여기, 여기 제가 다 땅 샀어요. 내 땅이야, 내 땅. 내 땅이니까 상관없습니다. 내 땅이 아닌데 막 부수면은 그건 문제가 있는 거지만 내가 합법적으로 구매한 땅이야, 여기는. 나무 좀 여기 치워주고요. 그 다음 내가 심어준 나무가 더 많을 거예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지역 개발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음, 여기는 광장을 어떻게 만들까? 일단은 여기를 요걸로 해서 색깔을 자연스럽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 여기 너무 위험하잖아요? 철조망으로 철조망을 이렇게 두 칸씩 쌓자. 두 칸씩 해주고. 됐나? 어, 됐어. 어, 여기를 먹거리 상점으로 만들까요? 여기를요, 길을 음, 이렇게 네모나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네모나게 네모난 길 만들어주고, 그 다음 여기다가 상점가를 만듭시다. 여기다가 치킨 너겟 가게, 그리고 그 옆에는 쿠키 가게, 그 옆에는
정보. 펀박이들은 펀즈가 나무를 다섯 개 파괴하고 여섯 개 심어도 자연 파괴를 외칠 사람들이다. 고로 펀가 방송에 자동.
맞아요 맞아요 저 사람 굉장히 잘하네. 그 다음에 레모네이드 가게, 그 옆에는 도나스 가게를 지어주고, 그 다음 화장실도 지어야겠죠? 화장실 화장실 지어주고, 그 옆에는 음, 두유 가게. 두유? 어, 돈이 없어. 대출 대출 좀만 해주고요. 이제 롤러코스터 슬금, 슬금 지어야 돼요. 이제 지금 복지가 너무 과해. 이제 여기만 꾸민 다음에 롤러코스터 큰 거 하나 지을게요. 우리 천이백 미터짜리 지어야 되기 때문에 돈 많이 모아야 돼요. 이게 이자도 세가지고. 아무튼 여기 좀 마무리 해야겠죠? 음, 여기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 여기는 일단 요거 있잖아요. 요거 어... 나무 있잖아. 나무, 나무로 먼저 검정색, 검정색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만들어주고, 나무가 굉장히 많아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아마존의 우뚝 솟은 체크무늬 런치드 프리폴은 석유 시추로 인해 파괴되어가는 지구를 상징하는 것인가요?
그 다음에 <laughs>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주고, 여기 바로 앉아서 쉴 수 있게 나무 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펀가가 진짜 높다른 오진다. 나는 아무리 대가리 굴려도 못 꾸미겠는데.
휴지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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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통을 만들어주고요. 그럼 이제 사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쉼터에 쉬죠. 나무 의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 바로 쉴 수가 있어요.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손님들을 위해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똑같이 벤치 만들어줄게요. 벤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반대편에 휴지통 휴지통 깔아줍니다. 됐어. 이 정도 만들었죠? 음, 아니야, 여긴 뺄게요. 여긴 다시 없앨게. 미안. 여긴 다시 없앨게요. 아, 내가 니네 생각해보니까 니네들한테 미안할 이유는 없죠? 이렇게 습관이 돼서. 여기는요, 이제 뭘로 만들 거냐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정글로 해서, 아, 정글 안 이쁘네. 이거 안 이쁘다. 통나무로 바꾸자. 통나무로 해서, 어, 물로 길 없앴어. 통나무로 다시 길 깔아주고, 통나무로 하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로 해서 음 이걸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어, 뭐 하나 잘못했더라. 여기가 아니죠. 다시 없애줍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는 그 위에는 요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요걸로 해서 검정색 올려주고, 그 위에는 또 다시 통나무로 가서요. 이걸로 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또 올려줍니다. 이렇게. 어, 돈이 없어요. 대출 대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됐어요. 샌드위치 입고, 아, 잘못됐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안 이어졌지 이거? 어, 왜 안 이어졌지? 잠깐만요. 부수고 다시 이어볼게요. 됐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 이제. 그 다음에 놀이기구 입구도 통나무 스타일로요? 여기 이쪽은 약간 통나무로 하는데 여기는 여기까지 통나무로 하면 좀 그렇지 않을까? 이거 생각, 좋은 생각이 났는데 미로 있잖아요? 미로를 울타리를, 아 울타리란다. 입구를 투명하게 한 다음에,
저희 공원의 통나무 쉼터는 아마존에서 직접 벌목한 펀다노 나무로 지어졌습니다. 으.
아까 그게 빨개서 그렇구나. 이거 통, 이거를 입구 투명으로 할게요. 입구 투명으로 하고요. 얘도 그 없음. 얘도 입구 없음. 이거 입구 건물이 너무 많아 지금. 입구 없음으로 하고, 메이즈 있잖아요. 메이즈 가서 요걸로 해서 겹치기 켜주고, 이렇게 해서 마치 메이즈의 일부인 것처럼, 메이즈의 일부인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마치 이게 놀이기구가 아니고 마치 그냥 쉼터 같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죠? 이쪽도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그 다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굉장히 자연스럽죠? 이렇게 해주고요. 됐나? 오케이, 다 됐어. 이렇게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분수, 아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분수 만들자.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없애, 다시 없애, 없애주고, 없앤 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땅 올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이종범 이종범 입구 이동.
그 다음에 여기는 분수 만들고요. 어, 분수 만들어주고, 꽃을 요 꽃 말고 이거 말고 그냥 이렇게 만들게요. 여기 그냥 언덕 만들게요. 꽃 안 만들고 그냥 조그만 동산 언덕. 그 다음에 언덕에 사람들이 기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울타리로 못 뛰어 올라가게, 뛰어넘지 못하게, 쇼다리 와서 못 뛰어넘어. 이 정도만 해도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관목 중에 부시 중에 이쁜 부시 있어요. 이런 거, 이거 동그란 조그만 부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쪽도 하나 둘, 됐어. 그 다음에 여기 흙길을 흙길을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걸로 해서 칠하기.
야, 야야, 너 우리한테 미안해해야지. 트위치 연동엔 와서 우리가 손님이잖아. 빨리 사과해라. 훌쩍 훌쩍.
아, 연동 안 해놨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근데 지금 연동할게요. 설정 가서요. 이거 빨리 저장 좀 됐으면 좋겠다. 이시 올려놔야겠어 이거. 주저 끄고 평화 포용 됐어. 그 다음에 미로가 무슨 나치 모양이에요. 이게 무슨 나치 모양이야.
오늘은 도끼로 낙서 안 하냐?
도끼로 낙서를 어떻게 해요? 음 이제 또 뭐, 아, 이제 상점 개발 그만 나와도 되지 생각해보니까. 화장실 나왔으니까. 에이티엠기가 없긴 한데 에이티엠기가 그렇게 막 엄청 급하진 않아요 지금. 그니까 롤러코스터를 다시 눌러놓을게요. 스릴 있는 거랑 얌전한 거 다 눌러놓을게요. 삼 곱하기 삼 감 필요해. 여기다 올려야 돼. 음 이제 지금 대출 얼마나 땡길 수 있나 볼게요. 대출이 지금 만 삼천 달러 쓸 수 있거든요. 이걸로 만 삼천 달러를 롤코를 하나 지어야 되는데 일단 우드는 안 돼요.
헌짝헌.
우드는 만 삼천 달러 가지고 안 돼. 천이백 미터 못 채워. 주니어, 주니어밖에 안 되겠네. 천이백 미터 하려면. 그러면 첫 번째 롤코는 간단하게 주니어. 아, 근데 주니어 어떡하지? 주니어를 그 예전에 그 이글스파크 만들었던, 만들었을 때처럼 이렇게 크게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번에는 천이백 미터 꼬아놓으면 되게 기괴해져. 엄청 모양이. 음, 오늘은 suspended swinging coaster를 한번 지어볼까요? 아니면 플라잉 지어볼까? 플라잉도 좀 비싸긴 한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난이도를 극악으로 올리려고 하는 거야 이 사람들. 이거 세 개 중에 골라주라. 이거 세 개. 요거랑 요거랑 요거.
어서 탄광 코스터를 지어서 파괴되어가는 지구를 표현해줘.
<laughs> 탄광 코스터랑 파괴되어가는 지구랑 무슨 상관이야. 이거 세 개 중에 swinging, swinging이 제일 많네. 아, 일단 돈 벌기로 먼저 이거부터 지을까요 그냥? 아, 이거 하나 지을게요. 요거, 요거는, 이거는 천이백 미터 못 채우거든요. 그러니까 목표랑 상관없는 건데 이게 돈벌이용으로 좀 좋기 때문에 돈벌이용으로 이걸 먼저 하나 지어놓을게요. 이거는요 약간 다리, 다리를 표현한 것처럼 해놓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서요. 그 다음에 아니 물어봐 왜 물어 아니 물어본 거 의견 안 하는 게 니네 저거 핫라인밖에 얘기 안 하잖아. 그니까 그런 거지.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네 맘대로 할 거잖아. 흥.
무시하는 게 아니고 너네가 핫라인밖에 얘기 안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회전 스크류 코스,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해서 정거장 만들어주고요.
이 정도 만들어주고, 이거 상, 사진 찍은 거 있나? 없네? 올라가서, 아니, 한 칸만 더 갈게요. 한 칸만 더 가서 올라갑니다.
아마존 파괴시켜놓고 기껏 짓는다는 게 창렬이네.
뭐야?
우리 지구 사면해라 사면해.
어, 겹치기 켜져 있었어. 이게 창렬 아니에요. 실제로 있는 기구예요. 실제로 있는 기구. 여기도 회전 스크류 코스 만들어주고요. 지대를 뚫었죠? 그 다음 잠깐만, 여기도 겹치기 켜져 있었, 겹치기 켜져서 이상하게 된 건가? 아니야, 괜찮아. 어색하지 않아. 여기서 이제 급하게 출발 역 통과해놓고 세 번,
오늘도 지갑 탈곡기를 건설하는 모습이다.
세 번 흔들고요. 테스트. 아, 입구 출구 지어져 있죠? 입구는 여기가 아니고 입구는 여기, 출구는 여기. 테스트 해줍니다.
그렇 히틀러가 실제로 홀로코스트해서 너도 손놈들 터트린 거냐?
색깔을
미러링 미쳐.
흰색, 흰색으로 해줄게요. 이쁜 흰색. 흰색으로 하고 돌로 될 것 같은데? 칠십팔 킬로미터로 하자. 문 닫고요. 그리고 세 바퀴 너무 많아. 두 바퀴만, 두 바퀴만. 테스트. 테스트하고 여기다가 대기줄을 만들 건데요. 대기줄은 대기줄은 하나, 둘.
아마존 파괴를 멈춰주세요. 휴지는 계속 생산되어야 합니다.
어, 맞다. 우리 기술자 없네. 잠깐만, 기술자 고용할게요.
어, 그만해.
이거부터 만들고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 건너가는 길. 그냥 건너가는 길은 옆으로 해서 한 칸 올라가서 이렇게 하자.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음, 이렇게 하면 어색하, 이상하려나? 이렇게 해서
이곳이 그 유명한 이십 달러 우산은 환대하고 핫라인을 무시하는 놀이공원 건설 현장인가요?
핫라인 무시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올라가, 올라갔어요. 핫라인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상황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핫라인을 지금 안 짓는 것 뿐이에요. 올라가서
입구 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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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출구.
올라가서 흙길, 그 다음에 기술자 세 명, 미화원 네 명 고용해줍니다. 그 다음에
정보. 현재 펀가는 지형이라는 단어를 의식해 지대라고 쓰고 있다. 현명한 펀박이들은 지대를 지형으로 번역하도록 하자.
올라, 올라가서요. 여기를 터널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터널 만들었으니까 여기 더 올라가야겠죠? 또 올라가서 또 올라가서 갖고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주고,
야, 야야. 촌놈들이 환경을 파괴하는데 미화원 언제 고용할 거냐?
미화원 방금 고용했어요. 방금 고용했어요. 굉장히 늦네요. 방금 고용했는데. 그 다음 이거 수치 몇 나왔나 볼게요. 수치는 육육오예요. 육육오니까 육 더하기 육은 십이죠. 십이 달러에다 반올리면서 십삼 달러에다가 보너스에서 십사 달러 받겠습니다. 십사 달러.
십사 달러. <laughs> 천호대교. 이름 천호대교 할까요? 괜찮은데? 천호대교 이렇게 해주고, 음, 여기는 돌을 만들까요? 돌? 돌로 해서 자연스러운 돌 뾰족뾰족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